안에 오, 싹이 와. 와, 그 조그만 게요, 뿌리를 이렇게 내렸네요 벌써. 와, 신기합니다. 오늘은 포트에 참깨 파종하는 날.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참깨를 모종을 이제 만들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육모장에서 참깨를 백 퍼센트 발아시키는 방법을 배워서 올해도 참깨 백 퍼센트 성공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하실 일은요, 먼저 상토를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상, 상토가 한 봉지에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하거든요. 이렇게 상토를 준비하신 다음 이 상토를 그냥 심지 마시고요. 여기에 물을 뿌려 뿌려 물을 뿌려 주어서요, 수분을 맞춰주시는 일을 첫 번째로 해주셔야 합니다. 뿌려 뿌려. 자, 제가 어느 정도 수분을 맞춰놨기 때문에 일단 조금만 뿌리, 뿌리고요. 섞어 섞어 반죽하듯이 이렇게 상토를 물을 맞춰주고요. 손으로 쥐었을 때 뭉쳐주는 정도로 이제 수분 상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물을 상토에 뿌리고 나면 오히려 상토의 수분 유지가 균등하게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참깨뿐 아니라 모든 작물을 심을 때요, 먼저 상토에 물을 맞춰주고 이렇게 심어주시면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포트에 상토를 넣어주시고요. 저는 이백 구짜리도 괜찮지만 올해는 조금 모종을 튼실하게 키우기 위해서 백이십팔 구짜리를 포트로 준비했고요. 씨앗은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심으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슈퍼 태강 참깨가 외대깨입니다. 이 참깨의 품종은요, 길게 하나로 쭉 올라와서 키가 크는 외대깨가 있고요. 가지가 벌어지는 다분지로 자라는 가지깨가 있거든요. 저는 슈퍼 태강 참깨라서 어, 한 구멍에 심을 때 하나나 두 개까지도 심으실 수 있으세요. 다분지 가지깨를 심으실 때는 포트에 하나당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조금 더 짱짱한 모종을 위해서요, 포트 하나당 씨앗 하나를 심을 거고요. 제가 준비한 씨앗은 종자 코팅이 된, 어, 소독이 된 깨예요. 그래서 씨알이 조금 커서 손으로 잘 잡힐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깨가 아닌 일반적인 참깨를 그냥 심는다 그러면 사실 한 개, 두 개를 손으로 잡기가 어려워서요. 뭐 두세 개 정도가 넣어준 다음 나중에 솎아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포트를 상토를 넣어주고요. 하나하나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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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상토를 넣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상토에 수분을 맞춰주고 씨앗을 넣어주셨다면 이거를 이제 보관하고 이제 온도를 맞춰주는 방법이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열한 판을 했고요. 열한 판을 이렇게 겹겹이 쌓아 놓습니다. 그래야 수분이 또 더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바닥이 또 지온이 또 낮으니까 약간 뭔가를 깔아놓고 그 위에다 이제 올려놓을 거고요. 저는 비닐봉지가 큰 게 없어서 큰 거 두 개를 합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엄청 큰 봉지가 됐고요. 자, 이렇게 씌워줍니다. 완벽하게 씌워주고요. 밀대까지, 자, 밀봉이 되게 만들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최소한 삼, 사일 정도를 이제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공간은요, 햇빛이 있지 않는 차광막이 쓰여져 있는 공간이고요. 참깨씨가 발아가 되는 적정 온도는 삼십 도예요. 그래서 고온에 발아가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비닐만 씌워줄 것이 아니라 또 보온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보온을 해주실 땐 보온 덮개든 이불이든 이런 걸 사용하셔서 여러 겹으로 어, 삼, 사일 동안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겹의 보온 덮개로 싸고 싸고 싸줘서요. 이렇게 보온을 해주고요. 참깨를 직파하고요. 오늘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 아마 싹이 텄을 거예요. 그러면 자, 비닐봉지 안에 오, 싹이 와. 와, 사 일 만에 싹을 뚫고 올라왔네요. 걷어보겠습니다. 저는 온도가 너무 높았는지 사흘 있으니까요, 이게 싹이 확 올라왔거든요. 보통 한 삼 일 정도만 돼도 어, 싹이 이 속에서 트일 거거든요. 어, 저는 좀 웃짠한 감이 있지만 어, 오휴, 다 올라왔습니다. 벌써 그 조그만 게요, 뿌리를 이렇게 내렸네요. 벌써. 와, 신기합니다. 싹 한번 이렇게 튀었다고 뿌리를 이렇게 내리는 거 보니까요. 와, 신기합니다. 이렇게 차광막이 있는 곳이 아니라 햇빛 있는 곳으로 이제 옮겨줄 거고요. 수분이 어느 정도 촉촉하게 있기 때문에 물은 안 주셔도 됩니다. 상토가 오히려 너무 수분이 많으면 안 좋거든요. 열한 판 쌓아놓은 곳 중에 세 판 정도만 싹이 올라오고요. 여기도 좀 올라오고 네 판째부터는요, 싹이 거의 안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위쪽이 온도가 좀 높아서 싹이 좀 일찍 트인 것 같습니다. 자, 삼, 사일 싹을 틔운 다음에는 이렇게 햇빛이 드는 하우스로 옮겨서요, 활대와 저는 부직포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줘서 싹이 틀 때까지, 초록초록한 싹이 올라올 때까지는요, 어, 이렇게 한 하루 이틀이면 싹이 올라오거든요. 이 상태까지는 직접적인 햇빛을 받지 않게 만들어주고요. 부직포를 씌워주고요. 하루 만에 이렇게 싹이 초록초록하게 싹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싹이 올라오면요, 부직포를 걷어주고요. 수분 상태는 저렇게 촉촉할 때는 물을 주지 마시고요. 상토가 말라서 이렇게 말랐을 때 수분 관리를 해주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이때 수분 관리 해주실 때는요, 상토가 어느 정도 수분기가 날아간 상태에서 수분 관리를 꾸준히 해주셔야 모종이 있을 때 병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요, 발화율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참깨를 잘 파종할 수가 있거든요. 참깨 같은 경우는 직파를 하셔도 되고 포트에 심으셔서 옮겨 심으셔도 되는데요. 이게 직파를 하시게 되면 소식에 맞춰도요 발화가 백 퍼센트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한두 판 정도는 싹이 올라오지 않은 곳에 보식을 하기 위해서 직파를 하더라도 이렇게 몇 판 정도는요 포트에 싹을 키우시는 게 안전하거든요. 참깨를 직파하는 가장 좋은 시기는요 오월 중순 지온의 온도가 십팔 도 이상이 온도가 될 때 직파를 했, 했을 때 발화율이 가장 좋거든요. 근데 저희 임실 지역 같은 경우는요 십 일까지 비가 온팡지게 자주 그냥 내리다가요 유월 말까지 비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직파가 어려울 확률이 높아서 저는 이렇게 참깨 모종을 키워가지고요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자, 들깨가족 여러분, 이렇게 참깨 파종도 잘 해보시고요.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해피데이!